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학내 최초 좌담 프로그램 시샤연구소입니다. 지난 시월 십삼일이었죠. 우리 학교의 한 이십 대 대학원생이 중앙도서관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사망 원인을 추정하는 과정에서 대학원생의 인권 문제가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학원생의 학업 스트레스와 근로 환경 관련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요, 노규아 기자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이번 사건 정확히 어떤 상황이었나요?
네, 지난 시월 십삼 일 서울대학교의 한 이십 대 남성 대학원생이 오후 다섯 시 사십 분경 서울대 중앙도서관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공부가 힘들다라는 취지의 유서를 남긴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어, 경찰은 대학원생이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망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음, 유서에도 학업에 대한 부담이 언급되었는데 실제 대학원생들이 겪는 학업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길래 이런 충격적인 사례가 발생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인터뷰 결과 서울대 국문과 대학원생 A씨는 주변에서도 학업 등의 이유로 심리 상담을 받았던 대학원생이 여럿 있을 정도로 이 학업 스트레스는 대학원생의 정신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주된 원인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대학원 생활을 이어가면서 만들어지는 폐쇄적인 인간관계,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관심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의 반복이 원인 혹은 부차적인 환경으로서 이 대학원생들의 전, 정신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서울대 교육학과 대학원생 B씨의 경우 졸업이 오직 지도교수님께 달려있는 것도 스트레스를 가중시키는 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해외 사례에서는 교수님과의 관계가 악화되더라도 졸업을 시켜줄 수 있는 위원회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그런 시스템이 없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교수님과의 관계가 틀어질 경우 구제 방안이 없다는 점에서 이 졸업이 교수님께 달려있을 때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가중된다는 입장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또 일부 네티즌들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공부가 그렇게 힘이 들면 그만두면 되는 것 아니냐. 아, 안타까운 마음에 나온 이야기인 것 같은데 죽음에 이를 정도로 힘듦에도 불구하고 대학원을 그만둘 수 없었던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인터뷰에서 서울대 국문과 대학원생 A씨는 직장이 힘들다고 직장을 그만두기 어렵듯이 이 대학원이 힘들다고 해서 대학원을 그만두기 어려운 이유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학원을 무사히 졸업하겠다는 목표가 있음에도 학업을 진전시키지 못하는 데에서 큰 스트레스가 발생하는 것인데요. 직장은 매달 월급으로 노동의 대가를 얻지만 이 대학원은 논문과 학위로 지적 노동의 대가를 최종적으로 받기 때문에 이 대학원을 그만두기가 어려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대학원생들에게 대학원은 직장인의 직장과도 같은 것이군요. 아, 그렇다면 서울대학교 대학원생들의 전반적인 근로 환경이나 뭐 만족도는 어떤가요?
지난 칠월 십팔일 서울대 인권센터에서 발표한 대학원생 인권지표 개발 및 실태조사에 따르면 근로 환경에 있어서 대학원생들의 만족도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로활동에 참여한 경우 노동의 대가로 받는 임금 수준이 얼마나 적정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 임금 수준이 적은 편이라고 응답한 대학원생은 육십 퍼센트가 넘었고 일한 것에 비해 많이 받는다고 답한 응답자는 삼 퍼센트가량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업무량이 적절한지 과도한지를 묻는 질문에서는 업무량이 적절하고 규정 시간을 초과하지 않았다라고 답한 이들은 과반이 안 되는 사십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서울대 대학원 재학 중 노동활동에 참여한 적이 있다고 답한 응답자의 십팔 퍼센트가량이 수행한 업무에 대한 조건은 귀하에게 어떤 형식으로 공지됐는지에 대해 공지받은 바가 없다라고 답했으며 구두 공지 혹은 계약서상의 노동조건과 실질적으로 수행한 노동조건과는 얼마나 일치하는가에 부정적으로 답한 응답자는 오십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처럼 서울대 대학원생은 극심한 학업 스트레스로 고통을 받고 있고 또 노동조건 등에 대해 전반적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임금 수준, 업무량, 계약 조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불리한 상황이군요. 어, 이런 상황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생각하는 대학원생들도 있나요?
네, 인권실태조사 자살 관련 항목에서 응답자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서울대 대학원 재학 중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중 십이 점 일 퍼센트는 실제로 그런 시도나 계획을 해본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 그렇다면 학생들이 노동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어, 우선 주된 원인으로는 인건비 지급 방식에 있어 문제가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 그러면 인건비는 어떤 방식으로 지금 지급이 되고 있습니까?
네, 대학원생들이 근로를 하며 인건비를 지급받을 수 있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지도교수의 프로젝트에 연구보조원으로 참여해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경우, 두 번째는 비케이이십일 사업단에 들어가 관련된 일을 하는 경우, 마지막은 조교로 일하는 경우입니다.
아, 세 가지 지급 방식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합시다. 우선 지도교수의 프로젝트에 연구 보조원으로 참여하는 경우 어떤 것이 문제가 됩니까?
네, 프로젝트 참여율에 따라 지급되는 인건비가 다른데요. 기준이 다양하고 참여율을 수치로 정확히 나누기 사실상 어렵다는 점이 문제가 됩니다. 몇몇 연구는 참여율 이상으로 노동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노동한 만큼 인건비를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서울의 한 대학에서 석사과정을 밟다 중도 포기한 A씨는 애초에 연구비를 정해놓고 참여율을 끼워 맞추는 형식이라 실제 업무 강도와는 무관하게 인건비를 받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아, 노동 참여율을 수치화하기 어렵기 때문에 명확하고 정당한 인건비가 보장될 수가 없는 것이군요. 아, 그렇다면 비케이 이십일 사업단에서 일을 하는 경우에는 지급 방식에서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네, 비케이 이십일 사업에 선정된 교육연구단은 지원받은 사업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대학원생 연구장학금으로 활용해야 하는데요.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특히 연구비를 연구실 공동비용 명목으로 전용하는 경우는 빈번하게 발생되고 있었는데요. 지난해 이월에는 비케이 이십일 지원사업과 연구중심대학 지원사업 대상에 선정된 서울대학교 교수 C씨가 대학원생 등 학생 연구자들에게 지원되는 인건비 중 연구실 운영비 등으로 사용하다 적발되어 교육부로부터 연구비 환수 처분과 또 지원 대상 제외 처분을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아, 교수가 대학원생의 연구 장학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 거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조교로 일하는 경우 지급 방식의 문제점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네, 이천십구 년 형사정책연구소가 실시한 대학 내 인권침해 실태와 개선 방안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대학원생들의 절반 이상은 조교 및 근로장학생 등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들이 근로를 제공함에도 인건비를 장학금의 형태로 지급받는다는 것인데요. 국내 대학원의 상당수가 장학금이 등록금과 연동되어 이를 초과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학원생들이 조교로 일하며 받는 돈은 근로소득이 아니라 대부분 장학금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대학원생의 노동에 대한 대가가 장학금으로 지급되는 경우 그 노동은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한다는 점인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한국과학기술원 과학기술정책대학원에 따르면 전국 주요 대학교에서 대학원생 조교 일만 천육백칠십구 명 중 일만 오백팔십오 명이 업무와 관련된 계약 없이 근로를 제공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무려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대학원생들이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하는 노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학원생들은 노동 강도와는 무관한 급여를 받으며 근로자로서 법적 보호도 받지 못하는 힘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인건비가 근로소득이 아닌 장학금 형식으로 지급되면 체계, 체계성이 떨어지지 않을지도 우려가 되는데 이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 노규아 기자께서 대학원생 한 분을 인터뷰했다고요?
예를 들어 산출하기가 일단 너무 힘든 거죠. 출퇴근이기 때문에 뭐 시간 단위로 준다든지 그런 식이 있을 것 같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모두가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장학금이다 보니까 그리고 그게 뭐 항상 가시적으로 결정되지도 않아요. 아무래도 좀 암묵적으로 누가 받게 되고 이런 게 있- 그래서 많이 일한다고 항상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네, 그런 거는 있어요. 체계성은 확실히 부족해요.
네, 인터뷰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장학금을 통해 경제적인 지원을 받는 경우 충분한 금액을 지급받을 수는 있는 겁니까?
실제로 많은 대학원생들이 근로 환경에 대한 불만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문제로 학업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 원인으로는 대학금의 형태로 제공되는 학업 보조금 지급 문제 때문이었는데요. 인터뷰에서 서울대 국문과 대학원생 A씨는 일정 조건을 충족할 경우 대학혁신 지원 사업에서 학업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학부 때는 육십오만 원, 석사 때는 칠십오만 원, 박사 때는 팔십오만 원을 월마다 받을 수 있고 육 개월 단위로 갱신이 되는 것인데요. 석사는 사에서 오 학기 정도만 지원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고 박사는 사 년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사 학기만 지원금을 받을 수 있어 중간에 지원금이 끊기게 될 수밖에 없다고 답했습니다.
아, 장학금의 형태로 제공되는 학업 보조금 관련해서 어, 대학원생 한 분을 또 인터뷰했다고 들었습니다. 인터뷰 통해 더 구체적인 문제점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 한번 이, 이 지원금이 한 세 달 가까이 밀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때 대학원생들 진짜 다 하나같이 다 힘들었었는데 언제 또 이런 일이 발생할지도 모르는 거고, 그리고 정말 나중에 석사를 졸업하고 박사가 됐는데 제가 아무런 돈을 모아놓은 게 없고 그 학업지원금이 딱 끊기는 순간 제가 제 생계를 이어나가기 어려울 때 그때 내가 그래도 아무런 걱정 없이 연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보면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그, 이 문제를 풀기 어렵다가 아니라 연구를 현실적으로 이어나가기 어렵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대학원생에게 좀 스트레스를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돈 문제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돈 문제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잘 들었고요. 어, 열악한 근로조건과 낮은 인건비 문제는 학업 연구권 보장 문제와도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연구 과정에서의 권리는 보장되고 있는 겁니까?
네, 서울대학교 대학원생 인권실태 및 교육환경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학업과 연구 관련 권리의 항목에서 타인의 연구 및 논문 작성이 십삼 점 사 퍼센트, 논문이나 추천 등과 관련한 대가 제공 요청을 받은 경우가 사 점 팔 퍼센트인 등 연구 과정에서 부당한 대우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국가인권위원회가 실시한 대학원생 연구 환경에 대한 실태조사에 따르면 공동연구 수행 등으로 학업에 지장을 받는 경우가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연구 프로젝트 수행 전 연구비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을 듣지 못한 경우가 삼십삼 퍼센트, 조교 등으로 일하면서 과도한 업무를 한 경우가 삼십 점 일 퍼센트, 연구나 프로젝트 수행에 따른 정당한 보수를 받지 못한 경우가 이십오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원치 않는 프로젝트 참여로 본인의 연구를 수행하지 못한 경우가 십육 점 오 퍼센트 등의 사유로 이 학업연구권을 보장받지 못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아, 온전히 본인의 연구에 집중하기는 어려운 환경이군요. 아, 그렇다면 연구 이후에 본인의 연구 결과에 대한 권리는 보장을 받고 있는 겁니까?
네, 우선 연구 논문이나 연구 결과에 대한 지식재산권 보장이 미흡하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대학원생 인권실태 조사에서 교수의 논문 작성 및 연구 수행의 전체 또는 일부를 대신했다는 응답이 십일 점 사 퍼센트, 교수에 의해 학술지 게재 논문에 이름을 올려줄 것을 강요받았다는 응답은 칠 점 사 퍼센트, 교수에 의해 아이디어나 논문 내용을 도용당했다는 응답은 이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아, 대학원생의 연구 결과를 가로채기도 하고 심지어 도용을 하기도 하고 아, 소위 배웠다는 사람들이 할 행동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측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이에 대해 이홍림 서울대학교 총장은 대학원생들의 학업생활 관련 전체에 대한 지원 체계, 그리고 필요한 경제적 지원 등을 포함해 여러 논의를 진행 중이고 또 앞으로 이를 실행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번 사건으로 인해 최근에서야 대학원생들의 인권 문제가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지만 사실 대학원생들은 이전부터 불만을 가져왔지 않습니까? 아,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왔습니까?
사실 대학원생들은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음에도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설문조사에 따르면 인권 침해를 경험했다고 응답한 대학원생 중 사십삼 퍼센트는 이에 대해 아무런 대응을 하지 못했다고 응답했습니다. 당사자에게 직접 문제 제기를 하거나 인권센터 등 제도적 통로를 통해 대응했다고 밝힌 응답자는 약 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즉 열 명 중 네 명은 아예 대응조차 하지 못했고 또 문제 제기나 제도적 통로를 통해 대응한 대학원생은 한 명 남짓이었습니다.
어, 적절하게 대처한 사례가 매우 적은데 부당한 처우를 경험하고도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인권위 실태조사를 살펴보면 육십오 점 삼 퍼센트의 대학원생들은 폐쇄적인 학계 풍토 그리고 엄격한 상하관계 때문에 부당 처우에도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넘어갔다고 답했습니다. 학점이나 졸업 등에서 불이익을 받을까 두려워서 혹은 문제를 제기해도 해결되지 않을 것과 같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실제로 문제를 제기한 학생이 불이익을 받은 경우가 있었나요?
네, 지난 이천십구 년 형사정책연구소가 발표한 대학 내 폭력 및 인권침해 실태와 개선 방안에 대한 연구 보고서를 보면 피해에 대해 공론화한 이후 피해 경험자에 대해 나쁜 평판이 돌거나 학업이나 진로에 불이익을 받는 등 부정적인 경험에 대한 보고가 높았는데요. 성적 피해 영역 및 연구학습 영역에서 진로상 불이익을 받거나 휴학을 하게 되는 경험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공론화 이후 가해자의 상황에 대해서 모든 침해 유형에서 가해자가 결국 아무런 변화를 경험하지 않았다는 응답이 가장 높게 나타났는데요. 이를 통해 실제 학생들이 대응을 포기하는 이유인 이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는 인식이 현실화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교수님과의 상하 관계와 폐쇄적인 학계 분위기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특히 대학원생들의 졸업이 오직 지도 교수님께 달려있다라는 점은 교수님과의 엄격한 상하관계 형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터뷰에서 대학원생 A씨는 한 분야를 가지고 연구하는 대학원생이 그 분야에서 연구하는 교수님에게 문제 제기를 하게 되면 해당 분야에서 낙인이 찍힐 위험이 있다며 문제 제기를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또 폐쇄적인 학계 풍토도 대학원생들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적절히 대응하기 힘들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서울대 교육학과 대학원생 B씨에 따르면 대학원생으로서 만나는 것은 학부와 달리 일적으로 만난 사이이고 개인마다 백그라운드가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의 이야기나 고민을 쉽게 공유하지 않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럼 제도적으로는 이들을 보호해 줄 수 없는 겁니까?
어, 문제에 대한 명확한 규정이 어렵기 때문에 인권센터 등 제도적 통로를 통해 대응하는 것이 사실상 어렵습니다. 서울대 교육학과 대학원생 B씨에 따르면 성적인 문제나 의도적인 차별 등 문제가 명확하고 또 다른 사람의 고의성이 명확할 경우에는 비교적 쉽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상이 덜 이루어지는 문제 등 사소한 인권 침해 사례들은 그 문제의 강도가 미묘하고 또 문제를 어떻게 규정해야 할지 몰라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대학원의 경우에는 대학원생들에게 공동체를 위해 같이 와서 일손을 도우라는 그런 봉사 정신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권 침해를 어떻게 문제화해야 하는지 혹은 이게 무슨 문제인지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밝혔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와 관련해 또 대학원생과의 인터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일단 일차적으로는 신변 보장인 것 같아요. 신변 보장인 게 부당한 침해 사례가 있다는 게 좀 신고가 이루어지고 그게 뭔가 조사가 들어가고 그거에 대해 뭔가 좀 뭐, 뭐 징계라든가 약간 그런, 그런 것들이 좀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사실은 누가 그걸 했는지는 좀 뻔한 문제니까요. 예. 워낙 또 대학원 사회가 좁다 보니까. 두 번째는 두 번째 졸업하기 위해서 말이죠. 졸업하기 위해서. 뭔가 이 교수님이 그래도 어떤 분야에서 권위가 있고 만약 내가 이걸 문제를 제기하고 내가 지도 교수님을 바꾸고 하는 과정에서 그, 그 제 자신의 학업에도 타격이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함부로 좀 문제 제기를 하기 어려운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동안 대학원에서 벌어졌던 모든 일들의 문제 제기가 어렵고 또 그 문제 제기를 하는 과정에서도 그 안에서도 갈등이 벌어졌었던 모든 이유들은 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결국에는 교수님이 인권 침해를 자신에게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그, 그 교수님 아래에서 그 졸업을 해야 한다라는 그 전제 때문에
네, 학생들이 직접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상황인데 대학원생들의 근로 환경을 개선하고 학업 스트레스를 좀 줄이기 위해서 해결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해결 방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서울대학교 본부는 대학원생들이 겪는 심리적인 불안을 인지하고 있으며 문제 해결을 위해 심리상담 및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옴부즈퍼슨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대학원생이 신고를 망설이는 이유는 대체로 대학원생과 교수의 특수한 관계에서 비롯되는 것이므로 보다 실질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정례적인 협의체 마련을 통한 대학원생 대표자와 본부 실무자의 논의 활성화, 그리고 문제 상황 공론화가 절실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대 인권센터는 인권 상황의 지속적 파악을 통한 제도 개선, 대학원 실험실 안전 등 대학원생 건강, 부모 학생 지원, 대학원의 정보 접근 경로 합리화 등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인권센터 측은 향후 본 조사 보고서를 토대로 지속적으로 실효적인 인권 규범을 마련하고 실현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뷰에서 서울대 국문과 대학원생 A씨는 대학원생들이 경제활동을 한다면 본인이 어떤 노동을 하게 될지에 대한 정확한 매뉴얼과 방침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단순한 심리 상담의 경우에는 대학원생들의 정신건강을 케어해 줄 수는 있어도 당장의 학업 관련 문제와 어려움에 대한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기는 힘들기 때문에 같은 경험을 공유하는 학부 혹은 이 석 박사 학생들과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나 기회가 많이 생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대학원생들의 심리상담 창구와 동시에 현실적 문제 해결을 위한 협의책 마련이 중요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노규아 기자 자세한 이야기 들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시샤연구소에서는 서울대학교 대학원생들의 인권 문제 다루어 봤습니다. 극심한 학업 스트레스와 열악한 근로 환경 속의 대학원생들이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심리 상담 창구와 문제 해결을 위한 협의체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대학원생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시샤연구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